선생님, 저 이제 임신 막달 됐어요. 책으로 출산 공부 좀 하고 싶은데 혹시 추천해 주실 만한 책 있을까요?
안녕하세요 여러분. 임신과 출산이 행복해지는 로지아 출산연구소 대표 둘라 로지아입니다. 여러분, 임신 출산책은 사실 임신하고 출산할 때 외에는 쓰지 않다 보니 그렇게 막 열심히 사보시는 경우가 많진 않아요. 하지만 첫째 낳고 말 거라면 몰라도 난 둘째도 낳을 거다. 그리고 출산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공부를 하고 낳고 싶다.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저는 꼭 책을 사서 보시길 권해드리는데요. 오늘 제가 추천드릴 책은 바로 이겁니다. 자연스러운 탄생을 위한 출산 동반자 가이드는 우리나라 사람이 쓴 책이 아니에요. 이분은 이제 둘라이면서도 교수이면서도 여러 가지 이력을 갖고 있는데요. 어쨌거나 중요한 건 자연주의 출산이든 자연분만이든 내가 어떻게 진통을 겪고 어떻게 아기가 나오고 또 태반이 나오고 이런 출산에 대한 전반적인 과정을 산모가 굉장히 이해하기 쉽게 또 출산 동반자인 남편이나 둘라가 보기 쉽게 만들어둔 책이에요. 사실 이 책은 책 제목 그대로 출산 동반자 가이드이기 때문에 산모가 뭐 전체를 다 볼 필요는 없어요. 근데 파트 2에 보면 진통의 어떤 시작, 그리고 그 진통의 과정들 뭐 이런 것들 나와 있고 또 감통 자세, 감통 방법들이 있고요. 그리고 꿀팁들이 많이 정리가 돼 있어요. 그래서 뭐 파트 1, 2, 3, 4 뭐 이렇게 쭉 있는데 사실 파트 1은 안 보셔도 될 것 같고 파트 2랑 파트 3 정도, 그리고 필요한 부분을 골라서 보시면 되니까 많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. 저는 계속 둘라를 해왔고 뭐 둘라 교육도 하고 그렇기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번씩 이 책을 계속 보는데요. 아무튼 여러분들이 보신다면 파트 2에 이제 진통과 출산, 그래서 진통의 과정, 그리고 진진통의 6단계, 그리고 진통의 진행 단계, 이런 것들을 한눈에 보시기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진통 완화법, 이 부분이 사실 가장 중요하겠죠. 그래서 진통 완화법도 마찬가지로 파트 2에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책의 파트 3에 보시면 이제 임신 후반기에 어떤 검사를 우리가 하는지, 그리고 뭐 조산, 그리고 산후 문제, 이러한 것들도 좀 있고요. 제가 이 책을 추천드리는 이유는 보통 자연주의 출산하시는 분들이 이 책을 많이 보시는데 사실 자연분만 하는 산모에게도 많이 필요한 책이라고 생각이 돼요. 그런데 만약 이 책이 너무 두껍고 내가 사보기 좀 부담스럽다 이러시면 로지아 출산연구소 홈페이지에 올려둔 막달 출산 코칭 노트 요거 사서 보시면 돼요. 그 책은 지금 PDF로 구성이 돼 있는데 조금 더 제가 이제 퇴고 작업을 거쳐서 이제 업그레이드는 할 건데 일단 임신 막달에 필요한 내용들 그리고 출산에 관한 내용들은 웬만큼 다 넣어놨습니다.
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에게 추천드리고 싶은 책은 바로 저의 신간, 우리가 궁금했던 임신 출산 Q&A, 맘카페에서 가장 자주 묻는 질문 모음에 관한 책입니다. 제가 유튜브 실방할 때나 출산교육할 때 또는 맘카페에 올라오는 질문들이 좀 많이 겹치는 경우가 많아요. 그래서 그러한 질문들을 좀 많이 모아봤고, 그렇게 막 겹치는 질문은 아니지만 아, 이거는 제가 꼭 답변을 드리면 좋겠다. 좀 구체적인 어떤 내용들, 여러분들이 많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라는 거, 뭔가 조금 더 깊이 있는 내용을 전달하고 싶은 것들을 그 책에 제가 모아놨고요. 이게 지금 전자책이랑 종이책이 같이 있는데, 전자책은 이제 발행이 됐고 종이책도 지금 사보실 수는 있는데 제가 조금 더 수정 작업을 좀 거쳐야 되니까 한 이달 말쯤에 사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임신 중간에 어떤 궁금한 증상들, 그리고 임신 막달에 내가 걱정되는 것들, 이러한 것들 다양하게 넣어놨으니까 그 책을 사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제가 오늘 추천드린 세 권의 책, 출산 동반자 가이드, 그리고 임신 막달 코칭 노트, 마지막으로 우리가 궁금했던 임신 출산 Q&A, 이 세 가지 책 모두 사실 자연주의 출산과 자연분만에 상관없이 출산을 앞둔 분들에게 가장 추천드리고 싶은 책이고요. 여러분 혹시 이러한 내용들도 좀 포함됐으면 좋겠다, 이런 생각들이 있으시면 저에게 좀 많이 피드백 주시면 제가 앞으로 식단 관리 책이나 또 다음에 나올 임신 출산 책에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영상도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림 꾹꾹꾹 눌러주시고요. 제가 방금 전에 소개해드렸던 책은 더보기란에 제가 링크 걸어놓고 또 고정 댓글 맨 위에 댓글에 보시면 또 링크가 있으니까 여러분 그거 보시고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만날게요. 우리 또 만나요. 꼭이요.